안녕하세요. 저는 김용철TV의 배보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입양하세요 1일차입니다. 입양하세요 1일차인데 일단 뭐 다른 사람들이 뭐 입양하세요 뭐 재밌다 재밌다 뭐 이런 말이 나와가지고 했는데요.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양하세요 전 초보라 가지고 펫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일단 제가 해야 할 거는 바로 이 스타터 에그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스타 에그를 얻었잖아요. 일단 입양하세요가 또 1탄, 2탄, 3탄 이렇게 몇 탄이 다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 입양하세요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이. 잠깐만요. 아, 학교로 가야 하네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학교에 왔고요. 일단 학교에는 그냥 있는 게 어떤 거냐 하면은 여기 에그가 아직 부화가 되어야 하니까 오면 됩니다. 일단 에그가 다 부화가 되어야지 이 학교에서 수업을 할 수 있고요. 일단 그냥 뭐 여기에서 뭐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그냥 됩니다. 뭐 가만히 있으면은 그냥 뭐 이렇게 학교라고 다 채워지죠. 뭐 이런 것도 있고. 자, 이렇게 그냥 뭐 가만히 있고요. 자, 일단 이렇게 그냥 뭐 학교에는 가만히 있으면은 뭐 이렇게 채워집니다. 이 미부화가 꽉 채워지면은 그냥 뭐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어떤 게 일어날죠? 또 이번에는 에그랑 또 어떤 거를 하면서 놀아볼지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맞다. 이거 됐네. 그리고 여기에 또 보니까 이렇게 졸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니까 펫이랑 아기들만 이렇게 졸림, 뭐 배고픔 이런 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에그를 바로 재우러 가보죠. 일단 펫이 졸리니까 바로 재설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까지 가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 일단 스타터 에그를 재웁니다. 자, 이렇게 일단 됐습니다. 미부화가 일단 많이 이렇게 줄었어요. 이 미부화가 끝까지 가면은 이제 거의 뭐 부화한다고 뭐 보면 되겠죠?
그리고 또 스타터 에그가 어떤 거 지금 또 뭘 하고 싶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또 입양하세요에 한번 구경도 해보겠습니다. 근데 입양하세요에 뭐 이런 거 있네요. 뭐 입양하세요에는 보통 뭐 이렇게 다 꾸밀 수도 있고, 아, 이렇게 입양하세요는 그 뭐 펫들을 뭐 사거나 또 뭐 펫들을 거래하거나 아니면은 뭐 펫을 입양해서 키우거나 아니면은 그 무슨 펫을 무슨 그 사거나 뭐 이런 게임이네요. 입양하세요가 또 아니면 아이를 입양하거나. 그 다음에 스타터 에그가 또 뭐라고 싶지? 일단 터널을 지나고요. 아, 또 샤워를 하고 싶구나. 자, 이렇게 샤워를 하고 싶고요. 보니까 스타터 에그를 일단 넣습니다. 일단 이렇게 더러움이 꽉 차고 있죠. 오, 이거 깨졌는데 보니까 지금 어떻게 되는 거지? 오, 고양이가 태어났습니다. 고양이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고양이가 이렇게 쌍둥이가 됐고요. 정답은 고양이가 태어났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입양하세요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일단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한번 로블록스 입양하세요를 해봤는데요. 일단 즐겁게 플레이했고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들 그럼 다음 주에 영상에서 만나고요. 그럼 바이바이 큐!